하우스 오브 드래곤 재밌게 봤니?
오랜만에 왕좌의 게임 감성 너무 좋더라고.
가장 좋았던 점은 뭔 것 같아?
시대적인 건물들과 세트장이 무척 마음에 들더라.
음, 그래서 가장 먼저 알려줄 건 바로 건축물에 대한 비하인드야.
오!
먼저 이 건물 한번 봐볼래?
음, 킹스랜딩을 상징하는 레드킵이네?
맞아, 이번 시즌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건물이면서도 중요한 사건들이 대부분 이루어지는 곳인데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해. 카메라가 어느 부분에서 촬영해도 어색함이 없게 대부분을 직접 건축했고 심지어 이러한 거대한 동상들도 다 직접 만든 거야.
와, 장난 아니네.
또한 왕좌의 게임의 이백 년 전 과거이기 때문에 왕좌의 게임 때 썼던 소품들을 재활용하면서도 새롭게 재설계했는데 그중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철왕좌야. 일단 왼쪽 이미지가 원래 철왕좌고 오른쪽이 바뀐 철왕좌인데,
오, 훨씬 웅장하고 커졌네?
맞아, 철왕좌의 원래 설정 자체가
A thousand blades, taken from the hands of Aegon's fallen enemies, forged in the fiery breath of Balerion the Dread.
천자루의 검을 녹여서 만드는 자니 더 원작에 부합하게 만들어진 거지.
아, 그리고 왕좌에 대한 중압감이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
맞아, 특히 타르가르옌 가문에겐 얼음과 불의 노래에 대한 책임감이 있으니 철왕좌는 지나치게 위험하면서도 무거운 짐이라는 걸 표현한 거야.
Add it to the chair.
그리고 이렇게 직접 지은 건물은 또 있는데 바로 콜로세움 경기장이야.
점점 고조되는 분위기를 살리는데 큰 일조를 했지?
맞아, 그 정도로 중요한 장면이기에 미리 컨셉 아트를 그려보며 공을 많이 들였는데,
Really, Jim, have you got the money to build that? And he goes, yeah, yeah. Should never have listened to.
<laughs> 제작비 많이 들었구나.
맞아, 기본적으로 세트장을 짓기 위해 중장비를 투입해 땅을 다지고 몇 달에 걸쳐 경기장을 건축한 데다 말이 뛰어다닐 수 있게 흙까지 깔아야 했으니 제작비는...
Should never have listened to.
아이고.
근데 여기서 첩첩산중 코로나까지 터져버린 거야.
어, 그럼 촬영에 제한이 생기겠네.
맞아, 엑스트라 최대 수용 인원이 백오십 명으로 제한됐어. 근데 영상으로 천 명의 관중처럼 보여야 된단 말이야.
그럼 어떡하지?
그래서 자연스러운 관중들의 모습을 연출하기 위해 엑스트라 한 명 한 명 다양한 각도의 행동들을 따로 촬영하고 그 모습을 관중석에 채워 넣어 우리가 본 멋진 마상샵을 만들었다고 해.
와, 씨지 기술이 대단하네.
근데 이건 빙산의 일각이야. 다에몬이 드래곤 알을 훔쳐 달아나자 오토 하이타워가 되찾기 위해 다리 위에서 대치하는 장면.
Here it is.
Are you mad?
여기서 진보한 기술력의 끝을 볼 수 있어. 이천 개가 넘는 엘이디 티비를 이어붙여서 커다란 돔 형태의 가상 스튜디오를 만든 거야.
오.
그래서 그냥 화면을 재생하면 드래곤스톤의 모습을 삼백육십 도로 볼 수 있는 거지.
와, 그래도 카메라로 찍으면 어색하지 않을까?
맞아, 확실히 엘이디 화면을 이어붙인 거라 그냥 볼 때 좀 어색하게 보여. 근데 구십이 개의 모션 캡처 카메라를 만들어서 어디에서 촬영하는지 컴퓨터가 인식하고 그 정보를 언리얼 엔진으로 전달해서 실시간으로 시각 효과를 송출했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카메라를 뭐 위에서 찍던 와이드로 찍던 그냥 감독 모니터로 보면 그 장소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와, 이건 그래픽의 새로운 진화인데?
맞아, 나도 조사하면서 놀랐어. 이 정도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 왜냐면 이건 기존의 그린 스크린 앞에서 연기할 때 몰입할 수 없다는 큰 단점마저 상쇄한 거니까.
It's a lot easier because you're not imagining everything, it's there in front of you.
하여튼 이 가상 스튜디오에서 가장 많이 촬영한 장면은 바로 용을 타고 하늘을 나는 장면이야. 수십 개의 센서와 기계장치로 이루어진 모션 베이스에 앉아 이리저리 움직이는 안장을 붙잡고 버티는데 엘이디 화면을 통해 하늘을 보여줘서 배우들이 몰입하기 쉽게 만들었어.
오, 근데 버티는 게 좀 힘들어 보인다.
맞아, 예전 대너리스가 드래곤을 타는 장면을 촬영할 때는 다소 아날로그적인 기계를 썼기에 큰 무리는 없었지만 이번에 위험한 각도까지 꺾이는 역동적인 기계를 새로 만들었기에 배우들 입장에선 고역이었어.
으, 근데 딱 봐도 힘들어 보여.
맞아, 특히 아에몬드 타르가리엔을 연기한 레오 애슈턴은 바가르가 하늘로 치솟자 떨어질 뻔한 장면을 연기하는데 실제 촬영장에선 이런 모습이야.
헉, 앞에서 바람까지 쏘네?
몸을 지지해주는 끈들이 있긴 하지만 안전을 위한 것이지 버티는 데 큰 도움이 안 됐어. 그러니까 사실상 두 팔로만 버티는 거지.
아이고, 고생하네.
드래곤을 타는 장면만 칠 개월을 촬영했다고 하니 많이 힘들었을 거야. 이렇게 새로운 기술들이 들어가는 장면도 있었지만 어쩔 때는 아날로그 방식으로도 촬영했어. 다에몬 왕자가 징검돌 군도로 쳐들어가는 장면. 여기서 다에몬을 연기한 맷 스미스는 정말 처절할 정도로 싸우는데 뭔가 비슷한 장면이 떠오르지 않니?
응?
왕좌의 게임 시즌 육 구 화를 보면 서자들의 전투라는 에피소드가 있어. 여기서 존스노는 수많은 화살을 뚫고 적진 한가운데에 들어가 결국 포위당하고 마는데 다에몬도 똑같이 화살을 뚫고 전진하지만 결국 적들에게 포위당하고 말아.
오, 진짜 전투가 비슷하게 흘러가네?
이건 감독이 서자들의 전투에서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언급한 만큼 이렇게 비슷한 양상을 띈 건데,
We needed to show Daemon fail before he succeeds.
아, 확실히 이런 방식의 전투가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
맞아, 위기 끝에 극적인 승리. 얼마나 재밌어. 하지만 이런 방식은 배우 입장에선 고역이었어. 오로지 한 명, 맷 스미스만의 카메라가 따라가며 전개되기 때문에 실수 한 번 없이 완벽하게 연기해야 돼.
어휴, 그렇네. 부담이 엄청 되겠다.
맞아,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계속해서 전력 질주를 하고 전투까지 하니 아마 지칠 대로 지칠 거야. 이렇게 하우스 오브 드래곤 제작 비하인드를 알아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너무 재밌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요.